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간단하게 그냥 서치는 아니고 지름기로 서치 안하고 대충 눈, 문구점 아저씨 눈치도 안 보고 하면서 여섯 팩을 그냥 뽑아봤습니다. 왜 서치를 안 했냐면은 가능하면 했겠죠. 근데 전에도 말했다시피 저희 동네 문구점은 너무 띠꺼워요. 그래서 서치도 못하고 그냥 했는데, 잠깐만요. 크래쉬 오브 리벨리온은 슈레가 하나 걸릴 것 같고 일단은 뜯어볼게요. 이 크래쉬 오브 리벨리온부터 첫 번째 팩. 뭐 이렇게 나왔고 저한테 딱히 필요한 카드는 안 나왔네요. 두 번째 팩 요거부터 뜯을게요. 아, 뭐야. 이그니션 피, 아로마지 키난가, 스카뱅어 스켓, 촉촉한 바람 이렇게 나왔고, 제가 실수 이거 받침대를 쳤네요. 마지막 크래쉬 오브 리벨리온 뜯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슈레 이상은 나올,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 이상도 나올지 모르겠네요. 지금 보니까. 갑니다. 영묘의 수호자. 오, 홍옥의 폐. 와, 저한테 필요한 카드다. 흑염룡. 좋네요. 크래쉬 오브 리벨리온은 꽤 이득을 받고 세 팩 했는데 천오백 원으로 이 정도면 이득을 받죠. 다음에는 크로스오버 소울즈. 아, 이거 뭔 소리야. 의자가 자꾸 이게 가죽 의자라 가지고 자꾸 나무 책상이랑 비벼대면서 자꾸 이상한 소리가 나네요. 방귀 소리 같은. 뜯을게요. 으짜. 다음은 분보구 제로제로사, 리저드로우, 네스왕구 힐소우라이오. 네. 주사위놀이, 악마의 통곡 이렇게 나왔고, 다음에는 빛의 충격파 요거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빛의 충격파 같은 경우는 저도 서치법을 잘 몰라서 한번 연구를 하-, 해보거나 뭐 쳐보거나 해봐야겠네요.
일렉 캔슬, 일렉 캔슬하고 테어배트, 크로스 어택, 왕자의 간파 이렇게 나왔네. 이렇게 좋진 않아요. 이번엔 다 필요 없는 카드가 나왔고, 이번엔 무한의 그림자 마지막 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나올까요? 있자. 앤틱기어 캐논, 앤틱기어 팩토리, 기생체 진드기, 쓰리데스 개구리, 제네레이션 체인지. 다 저한테 필요 없네요. 좋은 것도 안 나오고. 일단 이렇게 해서 여섯 팩에서 이 정도가 나왔습니다. 기생체 진드기, 제네레이션 체인지, 쓰리데스 개구리, 앤틱기어 팩토리, 앤틱기어 캐논, 샤크서커, 왕자의 간파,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어택, 테어배트, 일렉 캔슬, 주사의 놀이, 악마의 통곡, 데스왕구 휠소라이오, 엔터메이트 리저드로, 분보구 제로제로사, 홍옥의 패, 역모의 수호자, 흑염룡. 요 세 가지는 저한테 필요한 카드예요. 붉은 눈 덱에서. 그럭저럭 다 완성은 했는데 아직 귀찮아서 손을 안 보고 있었는데 마침 필요한 게 나왔네. 버지스토마, 퍼니멀 마우스, 엑스트라백, 아로마지 카난가, 이그니션 피, 이그나이트 머스켓, 촉촉한 바람, 이그나이트 드래곤 오브, 아로마지 카난가, 이그나이트 버스터 이렇게 나왔고, <clears throat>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는데, 제가 그리고 하면서 이거를 샀습니다. 오늘. 지금 바로 이 영상 찍을 거니까 그것, 이것도 기대해주세요. 뿅.